사실 이제 운주사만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어, 운주사의 이제 그 어떤 전설 중에 하나가 여기 실제하고 있는 그 지역명 중장터라는 곳이 있거든요. 사람들이 중들이 장봤던 곳이다 라고 하는데, 우리 옛 지도에, 화순의 옛 지도에 보면은 가운데 중자에다가 마을 촌자를 써서 중촌이라는 곳이 바로 이 중장터예요. 그래서 어, 옛날에 여기 조, 조선시대에 가장 큰, 우리나라에서 큰 장이 바로 여기 나주에 있는 나주장이었거든요. 그래서 보성이라든가 영암이라든가 이런 데 쫙 구례에서 그 조-, 나주로 가는 장 중간에 여기에다가 중간 상인들한테 이게 시장을 하고 팔았던, 물건을 팔았던 곳이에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, 중촌에 장이 있다 라고 해서 중장터라고 하기도 하고, 또 어떤 분들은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 하면 숭유억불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중들이, 주, 스님들이 이렇게 간을 피해서 숨어서 가 영암에는 무슨 뭐 도자기라든가 또 뭐 장에는 뭐 자기 특산물 그런 걸 가져와 가지고, 또 구례에는 우리가 밤나무로 만드는 어떤 제기 같은 게 유행이잖아요. 이런 것을 가져와 가지고 서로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문물교환을 했다는 그런 곳이라 해서 중장터라, 중들이 장봤던 곳이라 중장터라는 화순의 전설에 나오기도 하는데요. 이처럼 어, 여기 운주사의 골짜기에는 간을 피해서 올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이기 때문에, 그리고 나주로 가는 그런 길목이 있기 때문에 어, 교통이 편리한 이곳에서 서로 문물교환했던 그런 곳이어서 중장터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을까라고 어, 생각하고 있습니다.